이번 시간에는 개그맨 황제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제성은 전라남도 순천시 출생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생으로 서른여덟 세이며 백칠십 센티미터, 이천이 년 연극배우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 개그야에서 순수하지 않은 어린이를 코미디로 한 그렇지요 가인기를 얻게 되면서 신인상을 수상, 씨에프도 찍으며 승승장구하며 짧은 전성기를 갖게 됩니다. 엠비씨 개그야가 종영되면서 그의 인기는 길게 가지 못했지만 핫당사, 뽀뽀뽀 아이조아, 파워매거진, 꿀단지 등 예능과 리포터로 활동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에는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코미디 시트콤 부문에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코미디에 빠지다에 출연하며 여러 코너에 출연했지만 낮은 시청률로 큰 주목은 받지 못했지만 이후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로 옮기게 됩니다. 황제성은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에서 깝스에서 국제형사 존슨 황경사로 인기를 끌며 활약하게 되었으며 코미디 빅리그에서 에이스 중 한 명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황제성은 이천십오 년 구월 엠비씨 공채 십육 기 동기이자 현재는 배우로 전향한 박초은과 구 년 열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엠비씨 개그야 인기 코너 그렇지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으며 황제성이 출연하던 티비엔 푸른거탑 리턴즈에 여자친구로 깜짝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황제성의 아내 박초은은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세 살 차이가 나며 엠비씨 개그맨 공채 출신이지만 박성아에서 박초은으로 개명 후 이천십이 년부터 배우로 전향 사랑했나봐, 야왕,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 모두 다 김치, 이브의 사랑, 가면, 우리 갑순이 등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황제성은 아내 박초은에 대해 늘 꿈꿔오던 이상형 그 자체라고 밝히며 아파 보이는 청초한 여자여서 꽂혔는데 처음에 말을 못하다가 어느 날 집에 바래다주면서 역사가 시작됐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내 박초은 역시 처음에 얼굴 보고 좋아했다고 밝히며 서로의 애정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어 황제성은 아내와 결혼을 결심한 계기에 대해 저는 어머니와 동생과 살고 있었는데 저한테 결혼하면 집을 주신다고 했다. 근데 그 말은 두 분이 나간다는 말인데 제가 돈이 없다는 걸 알았다. 황제성은 기다려달라고 얘기도 못했다. 그때도 빚을 갚고 있었다고 고백했는데요. 그 얘기를 하려면 우리 집에 빚이 얼마고 결혼해서도 빚을 갚아야 된다는 얘기까지 들어가야 했다. 근데 저는 그걸 눈치채기 전에 빚을 다 갚고 싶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많이 운 적이 없었다. 이후 나중에 엄마에게 들었다. 아내가 평생 모은 돈으로 저 몰래 엄마랑 동생이 살 집을 구해주었더라. 반나절 정도 운 것 같다고 말해 주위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구 년 연애 끝에 결혼식을 올렸으며 결혼 삼 년 만에 아이를 가져 아들 황수연을 낳았습니다. 황제성은 과거 문제적 남자에 출연하여 자신의 어린 시절과 공부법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어린 시절 잘생긴 걸로 유명해 동네에서는 유명했다고 합니다. 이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에는 유엔 평화 모델 선발 대회에서 일 등을 했고 지역 신문기사에 실린 적도 있다고 하는군요. 또한 공부를 잘하던 학생이 아니었던 그는 딱 일 년만 정말 내 모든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 박살 내자. 최대한 후회 없이라는 생각으로 공부에 몰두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공부하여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육백 명 중 삼백에서 사백 등이었던 황제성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전교 육 등까지 성적을 올렸다고 합니다. 전교회장, 부회장을 역임, 최상위 학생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장학반에도 들어갔다고 하는군요. 황제성의 공부법은 일 년간 모든 시간을 투자해 쉼없이 책을 읽고 공부했다고 밝히며 이천일 년도 수능에서 수리 영역 문제를 한 개 틀렸다고 털어놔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남들하고 똑같이 진도를 맞추려면 나는 이, 삼 배 시간을 투자해야 똑같은 결과가 나오더라. 이어 그는 스스로 나는 멍청하다. 가진 게 없어서 그렇다. 그들을 따라잡으려면 삼, 사 배를 해야 한다. 오롯이 순수 노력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황제성은 이천일 년 성균관대 학교 연기예술학과를 수석으로 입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든 끊임없이 노력하는 개그맨 황제성인 것 같습니다. 그러한 시간과 노력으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볼 수 있는 유쾌하고 재미있는 무대에서 더욱 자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